예이! 모잠비크 출장 이후로 오랜만이네요. 제 유튜브 채널에 모잠비크 출장이 마지막 영상이었거든요. 출장 갈 때마다 찍는 브이로그. 이번에는 저희가 어디로 가죠?
브라질!
브라질! 오늘은 특별 게스트 까란 지오 그리고 제임스 씨가 있습니다.
커피거든요?
예이! 지금 저희가 사실 비행기를 몇 시간 타야 되죠, 언니?
사십 시간.
비행기 사십 시간에 버스도 지금 몇 시간 타야 되죠? 여섯 시간인가요?
네, 맞아요.
여섯 시간, 총 대충 사십팔 시간을 이동을 해야 되거든요. 지금 이 기준으로부터. 시간이 갈까요? 언니는 지금 담담하신 것 같아요.
나 그냥 계속 잘 생각이야. 최대한.
제가 비행기에서 잘 못 자가지고.
이걸 한 번 더 해야 된다고? 나 집에 가면 안 돼?
프랑크푸르트가 어디죠?
야, 난 되게 약간 도시인 줄 알았더니 밖에 보니까 겁나 시골이더라.
시골.
하면서 알프스 봤어?
못 봤어요, 자느라. 잠을 되게 많이 자가지고. 제가 비행기에서 잘 못 자가지고. 영겁의 시간인 줄 알았어요. 열네 시간이었다, 그지? 열세 시간 반 거짓말 쳤어. 열네 시간 반이야. 뭔 소리야.
여기 러시아를 지나가서 이렇게 못 지나가서 이렇게 길어진 거야.
그러니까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원래 한 열한 시간이면 오는데.
예. 소세지가 보였다고요?
어, 기둥에 소세지가 쓰여 있어. 너무 좁아.
독일이 소세지 유명하잖아요. <laughs> 저 소세지가 얼마나 크다. <laughs>
야, 약간 지나치지?
어, 엄청 크다.
그치, 그치?
역시 사이즈는 독일 사이즈네요.
야, 하나 나눠 먹어야 되는 거 아니냐고.
독일 사이즈. 안녕하세요. 아, 좀 믿을 수 없는 비행 시간입니다.
심지어 몇 시간 남았는지 나오지도 않아.
<laughs> 저희 그래도 다 와가는 것 같아요. 근데 그래도 이번 걱정 많이 했는데 거의 오는 비행기 두 번째 비행기에서도 숙면을 취해가지고 잠을 많이 잤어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여행한 브라질 오는 길이 얼마나 먼지. 여기가 서울이면 미야오. 제가 서울에서 여기 한 뼘까지 프랑크푸르트에서 저희가 환승을 했거든요. 여기까지 열네 시간. 원래는 열한 시간이면 오는데 러시아 전쟁으로 인해서 좀 더 길어졌다네요. 여기 열네 시간, 그리고 저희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프랑크푸르트에서 상파울로까지 열두 시간, 열네 시간, 열두 시간, 비행시간만 스물여섯 시간.
도착!
브라질에 도착했습니다.
뿌이 뿌이 뿌이.
에, 지금 몇 시죠? 지금 새벽
네 시 새벽 네 시.
새벽 네 시. 네 시 반이고요. 저희 이제 짐 찾으러 가서 이제 상파울로 도착해서 상파울로에서 저 바로 파라치라는 곳으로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지금 빨리 체...
아, 일정이 매우 빡세다, 매우.
개빡세요, 개빡세. 공항이 한적하고 좋네요. 지금 새벽 네 시라 사람이 없는 것 같아.
짐 벌써 다 나왔을 것 같은데?
그럴 리가. 언니 중남미 공항에 악명 높은 걸 모르는군요.
아, 그래구나. <laughs> 그래구나.
엄청나게 쉬운 입국이었습니다.
어, 나 진짜 깜짝 놀랐어요.
<clears throat>
거의 뭐 그냥 터미널, 버스 터미널 같은데? <laughs> 어.
야, 너 한국인이야? 오케이. 그래서 패스.
어, 여권 있니? 이러면 있으면 돼.
<laughs> 원래 입국 신고서랑 그걸 쓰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근데 브라질 같은 경우는 그냥 가서, 가서 tourism 왔다 하면 그냥 바로 도장 찍어주네요. 옛날에도 이랬던 것 같아. 별로 어려움이 없다. 브라질은 한국 사람을 사랑합니다. 예, 짐 찾으러 갈 건데 여기서 또 원래 중남미 공항이 바로 안 나오거든요.
짐이 아니 사람이 엄청 밀려있어 지금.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봅시다. 불안해하는 표정.
아, 이제 짐이 안 나와.
지금 아무것도 안, 들, 안 나오네요.
아, 아무것도 안 나와. 양쪽 다.
네, 기다리는 사람
이 거의 없어.
기다려봅시다. 원래 좀 늦게 나와, 중남미가.
그래?
우리 말고 기다리는 사람 아직 있으니까. 이거 제 거예요, 언니. 왜 근데 이쪽으로 나오는 거죠, 배낭이? 어? 아니, 지금 뭔 상황이죠? 왜 여기로 나오죠? 아무도 말 안 해. <laughs>
알아서 그냥 센스 있게 해야지. 내가 보기엔 이런 odd shape은 다 일로 보내주네.
그러네. 여기 약간 캐리어처럼 생기지 않은 것들은 따로 이렇게 빼서 줘서 우리 배낭은 이렇게 왔어요.
옆에 놔두네.
근데 이걸 말을 해줘야 알지. 어리버리 뜨다가 지금 못 찾을 뻔했네.
맞아, 계속 기다리다가 그래, 여기에 먼저 왔으면은 알았을 텐데.
그래서 브라질 혹시 여행하시는 분들, 배낭이나 좀 캐리어 형태가 아닌 짐을 붙이신 분들은 여기 컨베이어 벨트 이쪽, 이쪽에서 찾으시면 됩니다.
Over, oversize baggage.
네. 뭐야, 나가면은 <laughs> exit가 아니라 <laughs> duty free가 있는데? <laughs> 뭐지?
아, 여기가
이 자본주의의 끝인 <laughs> 공항은 뭐죠?
아니 근데 시드니도 이래.
duty free가 나와.
시드니도 이래. Look.
어? 뉴진스? 갑자기 뉴진스? 어, 면세점에서 뉴진스가 나와요.
나온다, 야.
와, 야, 뉴진스 인기 되게 많구나.
좋아해.
야, 뉴진스야. 브라질 면세점에서 뉴진스의 Ditto가 나오고 있습니다.
뛰라.
장난 아니네. 어, 이제 <laughs> 나온 거야, 우리.
아, 정민 찾아봤어.
로날도! 로날도!
호날두.
로날도! <laughs> Bom dia!
보니야.
존나 hyper. 로날도, 로날도. 저는 지금 인천공항이고요.
귀여워.
아니 사실 <laughs> 상파울루 공항인데 전혀 굉장히 인천공항 같죠? 저분은 누구시죠? Hola 로날도, bom dia. Saludos. 저기 저희가 이제 파라치로 이동하는데
픽업 그 서비스를 예약을 했습니다. 자, 사람이 많으면 큰 버스를 타고 가야 되는데 저희 둘만 오다 보니까 새벽 네 시에 도착했는데 네 시부터 나와가지고
아니야, 두 시부터 오셨대요. 두 시간 전에 왔거든. 그래서 저분이 저 아,
지금 벌써 다섯 시 됐어. 근데. 하여튼 일찍 오셔서 새벽부터 우리를 픽업하러 오셨어요.
맞아요. 그래서 픽업 차량을 저희가 렌트를 미리 해가지고 얼마 줬죠?
한 사람당 칠만 원이니까요.
그래, 그냥 칠만 원 내고 그냥 편하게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래서 우리 private driver.
가 오셨습니다. 그 길이 워낙 이 꼬불꼬불꼬불꼬불 하기 때문에.
맞아요. 저희는 지금 파라티 가는 길에서 휴게소에 들러서 커피를 한 잔 사러 왔습니다.
The market. Thank you.
근데 되게 휴게소인데 되게 fancy하고 되게 좋다.
이게 뭐래? 이걸 take your tag.
그냥 가면 될 것 같아.
엄마 가보래. 뭐 먹을 거야?
카페!
카페.
카페! 가자!
야, 맛있는 거 왜 이렇게 많아?
어! 이거 뭐야?
야, 과일 봐!
이거 pão de queso!
Ah, tá.
Estamos buscando café.
Café Um, dois.
Buen café. Uno y café con leche. Gracias. 아, obrigada.
Imagina. Obrigada.
지 않고 되게 식당 같아요.
어, 되게 좋아.
아니, 아니 누가 브라질 무시하지 마. 엄청 좋아요.
야, 우리 우리나라보다 잘 사는 것 같아. <laughs>
<laughs> 되게 그리고 제가 언니한테 말했던 것처럼 친절하지.
어, 아니 새벽, 새벽부터 이렇게 많은 일꾼이 나와 있는 게 신기해.
<clears throat> 엄청 다 도와줘.
<laughs> 아니,
아니 그래서 되게 친절하고 내가 브라질 사람들 친절한 거 기억은 있었거든요. 근데 진짜 친절해요. 다, 다 도와줘.
저 근데 뭐, 뭐부터 먹어볼까요?
커피도 사고 여기 과자도 좀 샀는데.
음.
Cámara. 아, hola señor.
아,
Bom dia.
뭔지 궁금하셨나봐요.
<laughs> 휴대폰이냐고 물어보시면 너무 귀엽죠? 아니야, 지금 브라질 사람들 다 사랑에 빠졌어요. 너무 친절해.
One plus one을 꼭 해줘.
One plus one?
어.
아, 아.
만나서 <laughs> 가버리지 말고.
어, 요거 coxinha라고 되게 우리로 크로켓. 그 요게 pão de queijo라고 치즈빵인데 커피랑 많이 먹는 브라질 국민 간식.
아! 음. 예요?
짭짤해요.
근데 커피랑 같이 먹어?
네, 커피랑 많이 먹어요. 짠!
뿅.
이런 맛. 음.
엄청 쿰쿰한 치즈다.
근데 이게 매력에 빠지면 계속 생각, 이름 뭐라고? Pão de queijo.
Pão de queijo.
스페인어 pan de queso.
아, 여기 근데 영어로 전혀 못 하시는 것 같아.
음. 제가 있잖아요.